다 시작했고요.
시작했어요?
네.
네. 이거 지금 저 이렇게 비싼 귀걸이 처음 받아봤는데요.
네.
진짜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고 다 재현이를 만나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진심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. 이런데 확실히 싸구려랑 다르게 이 뒤에가
자, 초점. 맞았어요. 잠깐 가만히 있어 보세요.
네.
오케이. 뒤에가
뒤에 이렇게 긴 투명 원판이 좀 큰 게 되어 있어요.
네.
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요. 저 하던 귀걸이 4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열었을 때 이거 확실히 이 침이 튼튼합니다. 이게 튼튼하게 느껴져요.
네, AS도 무료라고 했어요.
네, 이거 끊으면 이제 빡칠 것 같거든요. 근데 AS 돼요?
<laughs> 네, 본점으로 들고 오시래요.
다행이네요. 네. <laughs> 머네요. 본점. 본점 가야 되는군요. 그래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귓구녕을 찾아.
초점이 안 맞네요. 됐다.
네, 자, 귓구녕을 찾아. 아, 네, 찾았어요. 아, 제가 조금 곪아가지고 결혼식 때 곪았더라고요.
아파요. 오, 대박.
이쁜가요?
네, 엄청 이뻐요.
이게 큰 게 좋죠. 이런 특히 휴양지에서는.
네. <gasps> 대박. 아파?
아니, 이게 좀 신기해요. 왜냐면 지금 또 깨달은 게 있는데, 아, 이 뒤에 나오는구나.
응.
나올 수 있구나. 이게 잡히나요?
응.
이게
잠깐만.
신기한 포인트가 또 있는데요.
네.
이게 보면은 이 뒤에 잡아준 아이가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.
네.
근데 여기 막힌 줄 알았어요. 근데 막히진 않았네요.
뚫려서 넘어가요.
네, 뚫려서 원하는 만큼 깊숙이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요. 네. 진짜 너무 이쁘다. 어떡해, 나 샤넬 귀걸이 받아보다니. 제가 아까 귀걸이 안 하고 나가서 좀 슬펐는데 목걸이는 못 갖고 왔고 정신이 없었어요. 대신에 재현이가 선물해준 찐 샤넬 귀걸이를 이렇게 하고 다니겠네요, 오늘.
그렇습니다.
네, 수영할 때는 아까워서 못 하고 같고 이렇게 아야, 드레스 입었을 때만 귀가 곪아가지고 지금 낄 것 같습니다.
아파.
드레스 입을 때만.
자, 여기까지 하고 이제 거울 보러 갈까요?
아, 한번 볼까요? 네.